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밖으로 나왔는데 갑자기 숨이 턱 막히는 경험 해보신 적 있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을 응원하는 유용한 정보 이야기입니다. 요즘 아침엔 쌀쌀하다가 낮엔 따뜻해지는 일교차가 크죠? 이런 날씨 변화가 단순히 감기만 불러오는 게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바로 우리의 심장에게 큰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심장질환으로 인한 사망률이 암에 이어 2위를 차지하고 있어요. 인구 10만 명당 64.8명이라는 수치인데 이는 결코 가볍게 볼 수 없는 숫자입니다. 특히 65세 이상 어르신들의 경우 심뇌혈관 질환 발병 후 1년 내 사망률이 매우 높아서 정말 예방이 최고의 치료라는 말이 현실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이런 위험한 계절, 가을에 우리가 어떻게 심장 건강을 지킬 수 있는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아침 식사부터 살펴볼까요? 흰쌀밥 대신 현미, 귀리, 보리가 들어간 잡곡밥 한 공기로 시작해보세요. 여기에 삶은 달걀 하나와 두부 반모, 그리고 미역이나 시금치가 들어간 된장국을 곁들이면 완벽합니다. 후식으로는 사과나 배 같은 제철 과일을 드시면 되는데 특히 이런 과일들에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나쁜 콜레스테롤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점심에는 등푸른 생선을 적극 활용해보세요. 고등어, 연어, 꽁치 같은 생선을 주 2, 3회 정도 섭취하시면 오메가3 지방산을 충분히 공급받을 수 있어요. 이 오메가3가 바로 혈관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핵심 영양소입니다. 여기에 콩나물, 시금치, 김 같은 나물 반찬으로 식이섬유를 보충하시면 금상첨화죠. 특히 김에는 타우린이 풍부해서 혈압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저녁 식사는 좀 더 가볍게 구성하는 것이 좋은데요. 삶은 고구마나 구운 감자를 주식에 곁들이고 아보카도와 견과류, 올리브유가 들어간 샐러드로 불포화 지방과 항산화 성분을 채워보세요. 아보카도에는 심장 건강에 좋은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고 견과류에는 비타민 E와 마그네슘이 들어있어서 혈관을 유연하게 만들어줍니다. 간식으로는 호두, 아몬드, 캐슈너트를 한 줌 정도, 그리고 블루베리나 딸기 같은 베리류를 추천해요. 베리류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서 혈관 노화를 방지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성인 기준으로 하루 식이섬유 권장량이 25에서 30g인데 이렇게 식단을 구성하시면 자연스럽게 충족할 수 있어요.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들도 있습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 육류는 포화지방과 나트륨이 과도하게 들어있어서 혈관에 부담을 줍니다. 튀김류와 설탕이 많이 든 음료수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음식들은 혈관벽에 염증을 일으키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서 동맥경화의 원인이 됩니다. 식습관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바로 운동과 생활습관입니다. 하루 30분 이상, 주 5회 이상 빠르게 걷기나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을 해보세요. 운동 강도는 대화를 나누기에는 약간 숨이 찰 정도면 적당합니다. 너무 격렬할 필요는 없어요. 꾸준함이 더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하루 7시간에서 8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수면 부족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분비를 늘려서 혈압을 높이고 심장에 부담을 줍니다. 명상이나 가벼운 요가 같은 스트레스 관리법도 병행하시면 좋은데요. 하루 10분에서 15분 정도만 투자해도 심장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요즘 같은 가을철에는 아침에 나갈 때 가벼운 겉옷을 하나 더 챙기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거죠. 흰쌀밥 대신 잡곡밥, 버터 대신 들기름, 감자튀김 대신 삶은 고구마로 바꾸는 이런 작은 선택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심장 건강 식단은 단기 다이어트가 아니라 평생 함께해야 할 생활 습관입니다. 하지만 너무 부담 갖지 마세요. 한 번에 모든 것을 바꿀 필요는 없어요. 이번 주에는 아침에 잡곡밥으로 바꿔보시고 다음 주에는 등푸른 생선을 한 번 더 드셔보시는 식으로 천천히 실천해보세요. 작은 변화와 꾸준한 실천만으로도 내년 건강검진 결과는 분명히 달라질 거예요.
우리의 심장은 하루 10만 번 이상 뛰면서 전신에 피를 공급하는 소중한 기관입니다. 이 소중한 심장을 위해 오늘부터라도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가을의 일교차가 큰 요즘 여러분의 심장 건강을 위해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들을 하나씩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식단과 적절한 운동, 충분한 휴식으로 든든한 심장 건강을 만들어 가시기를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위한 작은 실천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내일은 또 다른 유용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유용한 정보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